엄마, 나 운 풀렸어. 운플러스.
이혼의 위기도 있었지. 있었는데 자식 때문에 <laughs> 살아야지.
아,
아이고 12번도 더 해지고 싶지.
하루에 12번도 이혼하고 싶어요.
그럼 이분은 정신력이 강하지. 또 자식이나 신랑이나 멘탈을 잘 잡아주지. 신랑이 말 안 듣는 망나니. 하지 말라는 거는 골라서 하는 사람.
국내에서 가장 작은 사찰 80년 만에 최초로 민간인에게 개방합니다. 쌀 위에 증명사진을 올리고 7일 기도를 하면 죽기 전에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시게 됩니다. 경남 창원 재벌가입니다. 장사만 안 되면 업대감 모시라고 많이 무당들이 한대요.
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업대방도 잘 모셔야 되지. 그 터나 조상에서 이제 꼭 모셔야 되는 분인데 못 모시는 분.
네. 예.
그런 분은 그 터하고 또 내 업하고 합의를 잘해서 모셔야 장사가 잘 되는 거지.
네.
자기가 보살이고 자기가 무당이야.
자기 혼자 정신승리를 하시더라고요.
그렇지. 그러니까는 말도 안 통하고 옳게 바르게 말을 해줘도 귀에 안 들어오는 거지.
<laughs>
응.
그렇구나. 네, 이분은 선생님이 상담을 했을 때 말을 잘 들으실지 안 들으실지 궁금하거든요.
네. 네네네.
네, 사주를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.
여자 강씨고요. 70년 4월 15일생이에요.
강씨 여자는 이분은 정신력이 강하지. 기운도 좋고 힘도 있고 정신이 강하지. 강씨 여자는 남한테 지는 거 싫고 최고지. 또 자식이나 신랑이나 이런 거를 멘탈을 잘 잡아주지. 이분도 키가 큰가 하고 키가 큰 것 같아요.
까치발 들고 싶으세요?
까치발 들고 키가 크고 나름대로 자기가 좀 최고였지.
<laughs> 약간 군기반장처럼 행동을 하시는 분이신가 봐요?
아니야.
그러면요.
한때는 이 사람도 외모가 출출하고 몸매가 출출한 사람이야.
네.
스텝을 이렇게 왜 패션 모델처럼 이렇게 하고 싶은 거. 이런 사람이, 이런 직업이었는 것 같네.
꼼짝 내는 거 좋아하시나 보다. 선생님 오늘 전 볼 생각이 없으신가 보다. <laughs> 괜히 이분 사주 갖고 왔나 보다.
나는 막 행동으로 보여주고 싶어.
행동으로 참 이게 재미있어요, 선생님은요. 배우자와의 관계 이런 건 어떻게 보이세요?
아이고, 뭐, 아들을 키워야 되지 뭐.
에?
아들을 키워야 돼, 아들을.
이게 무슨 의미죠?
이분은 신랑이 말 안 듣는 망나니.
어머머머, 철없는 개망난이에요?
뭐, 신랑 같은 경우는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고, 내가 또, 하고 싶은 거 저질러야 되고, 또 내가 집보다도 밖이 더 좋고.
오. 어.
응?
아니, 그러면서 왜 결혼을 했어요? 집이 좋아야 남편으로서 사랑을 받죠.
결혼은 결혼하고 노는 거하고 별개라고.
예. <laughs>
둘이서 사랑을 하고 좋아서 결혼을 했지만 이 사람은 결혼하는 동시에
동시에.
신랑을 애기처럼 정신교육이나 애기처럼 신랑을 잘 다독거리고 살아야 돼.
네. 뭐야? 네. 아니, 그러면 이 남자분은 결혼하는 게 해병대 입수한 거랑 비슷한 거예요?
해병대보다 더하지.
이 여자가 더 세요?
그렇지.
아,
여자도 사주가 세.
뭐 사감 선생님처럼 세나요?
그럼 그거 해봐야지.
입시학원 사감 선생님.
사감 선생님. 그렇지.
<laughs> 좀 그렇게 보이시긴 한다.
하지 마라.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.
해라. 아,
논리정론하게 신랑을 가르치면야지.
네.
그리 해도 신랑은 상관없어.
해도, 어.
내 폼생폼생으로 사는 거야.
<laughs>
야, 오늘은 그 피디님 또 털이 멋지게 보이네.
선생님. 사물점인가, 이건 또?
그렇지. 이분도 신랑이 털이 좀 있는 것 같아.
오, 맞아요. 모발이 좀 많아요.
털이 또 오늘은 면도 안 했어? 응?
<laughs> 아니, 저 우리 피디님 이거 정말 모자이크 처리할 수도 없고.
그러니까.
아, 이분의 형상이 비슷한가 보죠.
그렇지. 약간 비슷하지.
야, 역시 꼭 점사를 보면 이렇게 쳐다보시더라고.
약간 비슷하지. 인디아나 존스처럼 <laughs> 꼭 이 사람은 하지 말라는 거는 골라서 하는 사람이다.
<laughs> 청개구리 능신인가요?
그렇지?
아씨.
다 결정해놓고, 일은 저질러 놓고, 나중에야 마누라한테 들통나면 마누라는 속이 터지지.
어. 아,
내가 터져서 살 수가 없어.
허파가 디비지겠네요.
그래도 안 살 수도 없고, 살락하니까 하는 짓은 꼭 애기 같고, 일은 저지르고, 사고 치고, 아이고, 돈도 쓰지 말았고 해도, 돈도 까먹어야 되고, 잘 나가면 뭐하고 돈 많이 벌면 뭐하냐고.
아, 어. 돈, 아,
관리를 잘해야 돈이 잘 있지.
당연하죠.
이것도 보면은, 옛날에 연예인이나 뭐 영화 배우나 가수나 할 거 없이 업이라. 우리가 말로써 풀어먹든지 몸으로 풀어먹든지 다 내 사주의 업이라.
음.
업인데 그거를 잘 풀어먹고 살아야 되고 잘 받들고 살아야 되는데 내만 잘났고 내만 폼상폼상이다.
어.
이 완전 상남자인데 여자로서는 남자가 조금 호감이 가는 남자다.
네. 그래요? 아니, 근데 말을 안 들어먹으시니까 이혼의 위기가 있었을까요?
이혼의 위기도 있었지. 있었는데 자식 때문에 <laughs> 살아야지.
아. <laughs>
아이고, 12번도 더 헤어지고 싶지.
하루에 12번도 이혼하고 싶어요.
그럼 자식 때문에 이리 참고 저리 참고 하다 보니까 이때까지 살아졌지.
아.
돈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래도 정신 못 차려. 자기는 머리 자체가 낭만적이고 아무튼 막 역마살이 있어서 동서남북 다녀야 되고, 마누라가 정신력도 강하고 누구 말 따라 생활력도 강하고 하니까 신랑을 지혜롭게 잘 꾸리면서 가정을 이루고 잘 살아가는 것 같다.
<laughs> 예. 맞는 말씀입니다.
자식들도 어찌 보면은 나름대로 성공을 하고 잘 크고 있고, 신랑도 어찌 보면은 지금 조금 마음이 많이 안정이 되고 잘 살아가고 있고, 젊을 때는 젊은 패기가 있어서 좀 남한테 타치 안 받고 살고 싶은 사람인데, 그래도 이 부인이 정신력이 강하고 하다 보니까 또 저기 살살 달래가면서 잘 사는 거지.
어. 음.
여자들이 그렇게 살아야 잘 사는데 서방들이 애매기면 진짜 막, 아, 그치.
어. 다 엎어버리고 싶죠. 아니, 근데 이런 사연을 가진 아내분들 많이 상담하러 오잖아요.
와, 진짜 할 말이 없다.
<laughs> 할 말이 없으시죠? 도박에 미친 남편.
오독오독, 그렇지. 오독오독 뜯어 죽이고 싶어.
<laughs> 투자해서 말아먹은 남편들.
그 대체적으로 여자는 남자를 바라보고 살잖아.
그쵸.
그러니까는 눈만 뜨면은 신랑 바라보고 살고 <laughs> 또 신랑이 직장 갔다 오면은 신랑 오기만 눈 빠지게 거리고 사는데, 남자들은 철이 없어.
그래요?
오로지 지 생각밖에 없고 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니까.
네.
여자는 속 터져 죽지.
어.
뭐 전 볼 게 있나. 사연이 이 가정이나 뭐 우리 가정이나 다 똑같지.
<laughs>
그러고 또 이혼한들 뭐 하겠어.
그쵸.
아니 우리 서방이 그러려니 하고 많이 내려놓고 산다.
네.
좋았던 건 나빴던 건 눈물도 흘렸고, 가슴앓이도 했고, 한때는 다 정신적으로 힘도 들었지만은 그러다 보니 세월이 가니 이제는 어디를 가서도 그 지나간 세월이 다 그런 시절도 있었고 그런 게 경험이고 그런 게 인생사지.
맞아요.
그래 참 여자가 긍정적이네.
때론 뭐 누나처럼, 때론 엄마처럼, 때론 아내처럼 이렇게
그러니까 신랑은 그렇게 잔소리하면 대충 <laughs> 웃으면서 넘어가는 거지.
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. 아, 그렇군.
그래도 부부간에 눈 마주치면은 좋다.
네. <laughs> 그냥 알콩달콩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부부시네요.
인상도 좋네.
네, 맞아요. 그 최민수 씨 아시죠? <laughs> 터프가이 최민수 씨.
아이고, 재수. 나 이거 남 말 안 들어. 내 고집대로 해야 돼.
<laughs> 그냥 좀 철이 좀 없으세요?
철이 없다고 하지 말고 뭐 내 가치관이야.
그렇구나. <gasps> 그러네. 신혼 당시에 40억 원의 빚이 있었네요. 참.
어디로 튈지 모르는 남편의 대명사 아니에요?
그 야생마지.
아, 맞네. 야생마가 정답이네요.
야생마야. 야생마야.
야생마의 주인이 이 강주은 씨고요.
그렇지.
<laughs> 길들이기 나름인데.
그렇지.
<laughs>
<laughs> 궁딩이 잘 두드리면은 착하고.
똥구멍 잘 긁어주면 <laughs> 우쭈쭈 해줘야 되는 좀 지혜로우신 여자분이네요.
그렇지. 안 그러면은 튀는 거지. 예. 그렇지.
네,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